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참나무하고 대나무가 나왔죠. 비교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비교, 경쟁, 같은 형제도 라이벌이라잖아요. 어떤 경쟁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승진, 인사이동 막 이런 게 있어서 이제 그런 보이지 않는 경쟁이 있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항상 경쟁이죠. 같은 업종이 막 주변에 있어서 항상 뭐 선의의 경쟁도 할 수 있고 이제 질투의 대상도 되고 막 그렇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두 사람 가지고 고민하지 않을까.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삼나무와 대나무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어떤 나무로 보이시나요? 어떤 나무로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비교, 제가 임상을 여기 손님을 상담해 볼 때 비교, 일단은 어디에 뭐 두 사람이 올라갔다 최종까지 한 사람이 결정될 때는 어떤 나무로 보이세요? 이래 물어보면은 대나무로 보이면은 밀렸어요. 대나무로 보이면 밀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 참나무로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0번 바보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떠나고 싶어 홀가분하게 구속받고 싫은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언제 내 직장의 이 굴레에 벗어나서 혼자 자유롭게 훨훨 날아볼까. 사업운에서도 우리 사업도 요즘 너무 힘들잖아요. 자영업이 힘들고 돌려막기, 막 대출, 이자 이런 거 힘든 상황에서 다 홀가분하게 떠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자유로운 영혼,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0번 풀카드가 나와서 풀의 자유로운 영혼을 마음껏 타고 내 맘대로 자고 싶으면 자고 놀고 싶으면 놀고 이렇게 자유로움을 꿈꾸지 않을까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용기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 꽃이 이 돌틈에 피어나기까지는 비바람을 다 견디고 여기에 그래도 안착해서 꽃이 피기까지는 얼마나 용기가 있게 가족끼리도 응원해주고 박수를 쳐주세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승진하고 이제 신입사원부터 이렇게 올라오기까지는 얼마나 인내 시간이 필요했고, 정말 사업을 해서도 예를 들어 뭐 밑바닥부터 점원 생활부터 해가지고 이제 배워서 독립해서 이렇게 꽃이 피기까지는 얼마나 자랑스러울까요? 연애운에서도 어떤 그런 갈등이라든가 어떤 장애물 이런 게 많았지만 당당히 꽃을 피웠잖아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용기가 나와서 용기 있게 꽃을 피운 당신께 이제 응원 보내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임팩트가 나왔죠. 빠르게, 빠르게 가족끼리도 어떤 너무 오늘 빨리 저기 빛의 속도로 빠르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뭔지 모르지만 빠르게 결과나 빠르게 진행될 것 같아 보이죠. 사업은에서도 뭐 천천히 가고 싶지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오늘은 빛의 속도로 어떤 건지 모르지만 달려가는 게 나왔죠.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빛의 속도 빨리 임팩트 이렇게 막 빨리 달리는 게 나와서 오늘 너무 빨리 달리는 게 나왔는데 그런 막 달리는 게 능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생각해 보시면 달리면 어떨까요? 여기 너무 빨리 막 달리는 게 나왔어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섹스 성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간에 직장운에서도 승진도 하고 연봉도 많이 오르고 지금 호랑이 등에 탔죠. 부러울 게 없겠죠. 사업운에서도 어떤 사업 큰 프로젝트를 계약했을까, 어떻든 큰 호랑이 등에 탔으니까 큰 월척이라든가 거머쥐지 않았을까. 연애운에서도 오랫동안 짝사랑하거나 오랫동안 내가 이루어지지 않고 뭐 가정이라든가 이런 거 잘 연애운도 이제 퍼펙트하게 나왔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success 성공이 나와서 어떤 성공에 있어서 오늘 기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체인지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새로운 탈바꿈이 필요하겠죠. 22년 이제 호랑이 해를 맞아서 직장 생활에서 체인지 바꿔라. 나의 책상을 바꾸든지 나의 마인드 이런 걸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렇지만 새롭게 뭔가 변신하고 바꿔야 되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너무 내가 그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유명한 그 캐주얼 있었죠. 길거리에. 근데 그 2세들이 다 가족 운영으로 돼가지고 새로운 비전, 뭐 온라인이니 뭐니 이런 마케팅이 조금 부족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새롭게 도입하니 막 매출이 떨어지고 그거 오늘 신문에 인터넷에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체인지 사업도 그 옛날에 그 나의 고집 사고방식대로 하지 말고 새로운 비전으로 이렇게 체인지 해야 될 것 같아 보여요. 연애운에서도 뭐 대접받고 뭐 이런 공주 왕자 뭐 이거 말고 새롭게 서로 그 상황에 따라서는 그 내가 뭐 조금 자존심을 버리고 새로 우리가 즐거울 수만 있다면 그런 강렬한 체인지가 나왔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체인지 한번 이것저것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바꿔야 될 거 새롭게 탈바꿈하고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롭게 변신할 게 뭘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내 이제 게으름이 나왔어요. 아우, 가족끼리도 어떤 오늘 너무 편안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너무 일상에 젖어가지고 막 나태해지겠어요. 사업운에서도 긴장이 없고 막 이렇게 막 나태해질까요? 연애운에서도 뭐 거울 한번 쳐다보고 또 데이트에 나가야 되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막 대충 나갔을까요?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게으름이 나와서 지금 이 신사가 유리관이 깨지는 걸 모르죠. 항상 우리가 긴장하고 적당한 긴장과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떻든 오늘은 긴장해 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릴렉스보다 잘 나의 이런 상태를 살펴보면 어떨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모먼트 모먼트, 순간에서 순간에서 거기가 이제 할랑할랑하게 보이죠. 이제 그 저거를 징검다리를 건너잖아요. 가족끼리도 여유 있지 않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쫓기지 않고 편안하게 여유로운 직장 생활. 오늘의 나의 직장 업무는 사업운도 그렇게 막 쫓기고 이렇지 않고 편안하게 한 단계 하나하나 이제 징검다리를 건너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급히 서두르지 않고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랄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징검다리 건너는 게 나와서 순간순간에 서로 오늘은 편안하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결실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이런 결실 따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직장 생활에서도 너무 고생해서 이제 합격운이라든가 승진은 좋은 뭐가 있을까요? 그 사업운에서도 정말 결실 이제 거두기만 하면 되겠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것 같네. 결실이 나왔죠. 연애운에서도 마찬가지 소득이 있는 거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결실이 나와서 이런 열매가 맺혔죠. 그래서 지금 바로 수확하라. 지체하지 말라. 지금 오늘의 할 일은 오늘 해라. 오늘 결실 이게 수확을 할 때면 수확을 해라. 이렇게 타이밍을 잘 잡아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 수확 시기가 놓치면 또 탐스러운 과일을 또 맞이할 수가 없겠죠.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그 힐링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물속에 물과 함께 한 몸이 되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그 물은 굉장히 아이디어고 머리가 굉장히 뛰어난 거죠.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재치, 커뮤니케이션, 내가 직장 생활도 굉장히 순조롭게 지혜롭게 하고 있지 않나. 나의 사업도 물은 또 재물일 수 있어요. 돈일 수도 있어요. 물이 돈이어서 이렇게 잘 연꽃하고 승화를 시키지 않나. 연애운에서도 힐링하면서 연꽃에 정말 숭고한 연애를 하고 있지 않나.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그 숭고함 힐링이 나와서 이렇게 물과 연꽃의 그런 숭고한 정신과 그런 커뮤니케이션, 힐링, 소통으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transformation 변형이 나왔어. 어떤 뭐 바뀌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도 새롭게 뭘 시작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그만두고 딴 데 부서 이동, 어떻든 이동, 새로운 뭐 일을 하는 걸로 보이죠. 사업에서도 새롭게 뭐 메뉴 추가라든가 뭐 새로운 걸 뭐 제조할지 어떻든 기존 걸 버리고 새롭게 할 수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어떤 바뀌지 않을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변형이 나와서 어떤 바뀌는 게 강력하게 어떤 새로운 걸 추진하고 새롭게 재탄생하는 걸로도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슬로우 다운, 이제 천천히 가는 게 나왔죠. 가족끼리도 거북이처럼 쉬지 않고 꾸준히 가면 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지금 당장 실망하지, 뭐 승진이나 합격 안 돼서 실망하지 말고 내가 하는 일을 버리지 말고 꾸준히 달려야겠죠. 사업운에서도 지치지 말고 정말 건강 잘 챙기고, 그래도 건강만 잘 챙기면 그래도 좋은 날이 오지 않겠어요. 몸까지 아프면 어떠겠어요. 연애운에서도 꾸준히 사모하는 사람이라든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그 사람을 향해서 걸어간다면 결실이 있지 않을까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거북이 슬로우 뭐 천천히 가라고 나와서 오늘은 천천히 천리길도 한 걸음, 계단도 한 걸음, 이제 꾸준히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젠가는 성공하는 날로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추워지는 날씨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